남전 큰 스님의 코를 비틀다. 조주 스님이 남전 큰 스님께 물으셨다. 다른 것 이은 묻지 않겠습니다만 무엇이 같은 것 유입니까? 일유이유란 모든 중생을 제도하는 행을 말한다. 남전 큰 스님께서 두 손으로 땅을 짚자 스님께서 발로 밟아 쓰러뜨리고 열반당으로 돌아가 안에서 소리 질렀다. 후회스럽다. 후회스러워. 남전 스님이 듣고는 사람을 보내 무엇을 후회하느냐고 묻게 하니 거듭 밟아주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 하셨다. 남전 스님께서 욕실을 지나가다가 욕두승 욕도 이 불 떼고 있는 것을 보고는 물으셨다. 무얼 하는가? 목욕물을 데웁니다. 물수가 목욕하도록 부르러 오는 걸 잊지 말게. 욕두승이 예 하고 대답했다. 저녁이 되어 욕두가 방장실로 들어오자 남전 스님이 물으셨다. 무엇 때문에 왔는가? 물속께서는 가서 목욕하시기 바랍니다. 고삐는 가져왔는가? 욕두는 대답이 없었다. 조주 스님이 남전 스님께 문안 드리러 오자 남전 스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니 조주 스님이 말씀드렸다. 제게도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러자 남전 스님이 물으셨다. 고삐는 가지고 왔느냐? 조주 스님은 앞으로 불쑥 다가가서 남전 스님의 코를 틀어쥐고 잡아끌자 남전 스님이 말씀하셨다. 옳기는 하다만 너무 거칠구나. 점잖은 조주 스님이 뭔 일인지 꼴딱지가 났나 보다. 그러나 본분사를 넘어서고 있는 것은 아닌지 주인공은 생각이 닿을 수 없는 영역이기에 누군가를 심판하거나 판결할 수 없다. 혹여 남전 스님이 잘못한 일이 있다 손치더라도 오직 지켜보는 자로 끝끝내 남아야 하는데 그것을 넘어서고 있다. 중국선 불교에서 일반적인 상식을 넘어서는 언행들이 어째서 생겨났는지를 생각해 본 적이 있다. 중국의 풍토가 도교라는 사상에 심취되어 있던 터라 성향이 엇비슷한 불교와 만나면서 뿌리를 내릴 수 있었다. 도교는 유위를 배제하고 무위를 중시하는 사상을 지니고 있었다.
또한 육조 혜능대사는 견성만을 논할 뿐 성불은 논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아마도 혜능대사 자신이 워낙 순수했기 때문에 견성한 후 별다른 어려움을 겪지 않고 깨달음을 성취한 때문인지도 모른다. 실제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것은 견성뿐이지 깨달음의 성취란 의지의 영역에서 존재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비록 경전과 선지식들의 가리키는 바를 견성함으로써 이해할 수 있다 해도 견성만으로는 아상이 없는 인간적인 품격의 완성이 이루어지질 않는다. 오히려 나는 알고 너는 모르며 나는 얻었고 너는 얻지 못했다는 자만감 때문에 일반인들보다 품성이 하열한 경우도 많을 것이다. 중국 불교에서는 견성만을 중시하는 풍토에 휩쓸려 어떻게든 한소식하려는 구도자들은 늘어갈 수밖에 없고 그것을 위해서는 무엇이든 희생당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 중에는 언어가 대표적인 희생양이 되었다. 생각과 말과 행동이 서로 연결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과 행동을 분리시켜 놓았다. 말로 표현하는 것은 무조건 틀렸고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은 무조건 옳다는 식이라면 본말이 전도된 것이 아닐 수 없다. 그러다 보니 보통 사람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별 해괴망측한 일과 사건들이 선문답을 한답시고 우후죽순처럼 퍼져나간 듯 싶다. 사람들도 처음에는 구도자들의 선문답 과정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신기하게 여기기도 했겠지만 인간적인 품성을 잃어버린 사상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가치가 있다 해도 인간 세상에서 멀어질 것은 불 보듯 뻔한 일이다. 붓다 당시에 깨달음을 얻은 성자인 마하비라는 자이나교를 창시했다. 사성제와 같은 여러 교리들은 불교와 흡사한 부분이 많았다. 그런데 그들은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신념으로 실 한 오락이 걸치지 않고 나체로 생활하는 것이다. 붓다는 그들에게 부끄러움도 모르고 창피한 줄 모르는 집단이라고 비난하기도 했다. 자이나교는 인도에서 간신히 명맥만 유지할 정도로 극소수만 남아있다.
중국의 옛 선지식들이 사용하던 선문답이 수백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도 방망이로 두들겨 패는 것이 즉각적으로 마음을 깨치는 훌륭한 방편일지라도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면 길을 잃기 마련이다. 생각함이 없이 입에서 튀어나오는 대로 제멋대로 말하고 절제된 언어와 행동을 통해 모범적인 모습을 세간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한다면 종교인으로서는 자격 상실에 해당될 것이다. 누구를 위하고 무엇을 위한 대승불교라는 것인가? 선문답에서는 의도를 지닌 유위적인 행위를 금하고 무위를 중시하지만 유위를 넘어서서 무위가 존재하는 것이지 유위적인 노력이 없는 무위란 방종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 중국의 선불교가 유위를 배제하고 무위를 중시하는 것은 도교적인 영향이 큰 때문일 것이다. 붓다는 석가족을 멸망시킨 코살라국의 유리왕의 침략을 막기 위해 세 번씩이나 유리왕이 석가족을 침략하는 길목에서 유리왕을 돌려보내지 않았던가. 결국 붓다도 네 번째는 유리왕을 막을 수 없기에 단념하고 석가족은 적군에 의해 무참히 짓밟히고 살육을 당했던 것이다. 만일 불교의 사상이 무위만을 중시한다면 침략당하여 무참히 패망할 것을 아는 붓다가 군사를 이끌고 오는 유리왕을 만류하기 위해 세 번씩이나 잎사귀도 없고 가지도 없는 나무 밑에 앉아 계시진 않았을 것이다. 만일 참으로 무위만이 현존하는 세상이라면 유위적인 노력이란 아무짝에도 쓸 수 없는 폐품일 뿐이지만 그렇지 않다. 현생의 노력을 현생에서 받으려는 것은 가능치 않은 면도 있겠지만 현생에서의 노력은 반드시 다음 생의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유위적인 노력이 없다면 세상의 문화와 문명은 그 자리에 멈춰 설 것이다. 물론 구도의 길에서는 무위적인 바른 소견을 지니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지만 무위가 들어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위적인 노력이 바탕으로 자리 잡은 연후에야 가능할 것이다. 붓다는 사라쌍수에서 열반하실 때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였다. 이 세상에서 만들어진 모든 것은 무상하며 끊임없이 변하고 사라져 가는 것. 하늘도 땅도 신도 인간도 귀한 내 생명도 마침내 변하고 사라지는 것이다.
부질없는 이론에 빠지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힘써 정진하라. 팔정도가 있으면 나의 가르침이고 팔정도가 없으면 나의 가르침이 아니다. 부디 법을 등불로 삼고 자신을 등불로 삼으며 팔정도를 실천하라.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는 한 물건. 육조 혜능대사가 제자들에게 말씀하였다. 나에게 한 물건이 있으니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고 이름도 없고 글자도 없으며 앞도 없고 등도 없다. 너희들은 알겠느냐? 그때 신회가 나와서 대답하였다. 그것은 제불의 본원이며 신회의 불성입니다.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말하길 이름도 없고 글자도 없다 하였는데 너는 곧 근본이니 불성이니 하니 앞으로 내가 종사가 되더라도 다만 지혜 정도 밖에 되지 않으리라. 무엇이라고 이름 붙일 수 없는 것을 자성이라 하느니 둘이 아닌 성품, 이것이 참된 성품이니라. 이 참된 성품 위에서 일체의 교문이 건립되는 것이니 너희들은 모름지기 언하에 스스로 보아야 하느니라. 혜능대사께서 이름도 없고 글자도 없는 한 물건을 물으니 신회제자가 나와 모든 부처의 근원이며 불성이라고 답한다. 이에 혜능대사는 이르길 이름도 없고 글자도 없다 하였는데 너는 근본이니 불성이라 하니 너는 다만 지혜 정도 지혜를 쫓는 무리 밖에 되지 않으리라고 신회를 꾸짖었다. 어쩌면 여기에서 선문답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는지도 모른다. 그러므로 화두를 접할 때 이 부분을 염두하여 주의 깊게 살피면 옛 선지식들이 화두를 통해 어떻게 학인들의 마음을 깨치도록 하는지 용처를 보게 될 것이다. 평상심이 도. 조주 스님이 남전 큰 스님께 도가 무엇입니까? 하고 여쭈었다. 남전 큰 스님이 대답하였다. 평상시에 마음이 도이다. 조주 스님이 남전 큰 스님께 다시 여쭈었다. 그래도 닦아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든 하려 들면 그대로 어긋나 버린다.
하려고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도를 알겠습니까? 남전 큰 스님이 대답하셨다. 도는 알고 모르고에 속하지 않는다. 안다는 것은 헛된 지각 망각이며 모른다는 것은 아무런 지각도 없는 것 무기이다. 만약 의심할 것 없는 도를 진정으로 통달한다면 허공같이 툭 트여서 넓은 것이니 어찌 안다 모른다를 논하겠느냐. 조주 스님은 이 말 끝에 깊은 뜻을 단박 깨닫고 마음이 밝아졌다. 깨닫고 난 뒤에도 익혀가야 한다. 조주 스님은 남전 큰 스님으로부터 곧바로 기와장이 깨지고 얼음이 풀리듯 해서 문득 깨달았다고 해도 나이 60이 되어서야 행각하면서 비로소 법의 눈이 열렸다고 한다. 이처럼 마음을 깨친 뒤에도 오래도록 닦아야 알게 되는 즉 어떤 스님이 게송으로 말하였다. 춘유백화 추유월 하양풍동유설 야무환사괴심두 별신간 호시절. 봄에는 온갖 꽃 피고 가을에는 밝은 달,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겨울에는 하얀 눈. 만약 쓸데없는 일에 마음 두지 않아 흔들림이 없으면 즉시로 삶 자체가 호시절 될 수밖에 없으리. 평상심. 평상심이란 말은 마조 대사가 가장 먼저 사용하였다. 도란 닦을 필요가 없다. 단지 더러움에 물들지 않으면 된다. 평상심이란 작위하지 않고 시비 시비하지 않으며 취사 취사하지 않고 단견과 상견을 버리며 평범하다거나 성스럽다는 등의 생각이 없는 마음이다. 평상심이란 우리가 본래 구족하고 있는 자성청정심 자성청정심이다. 그러므로 마음을 깨닫고 난 뒤에도 익혀가야 한다. 능엄경에서 이르길 구품 번뇌는 도를 닦는 자리에서야 비로소 떨어진다고 하였으며 달마대사도 법의 이치를 안 연후라야 닦아서 결실을 이룬다고 하였다. 어떤 경계에도 흔들리지 않고 무심하게 평상심으로 살 수 있다면 삶 자체가 호시절 호시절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꼭 깨달아서 생각의 머리를 없애야만 무심한 평상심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는가? 만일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이 세상 끝나도록 도를 향해 죽자고 달려도 도는 못 보리. 도는 언제나 열려있는데 얻고 구하려는 우리의 잘못된 소견이 도를 지나치고 있을 뿐이다. 어떤 사람이 조주 스님에게 도를 물었다.
무엇이 도입니까? 담장 밖에 길도 이 있느니라. 아니, 그런 도 말고 대도를 묻고 있습니다. 대도는 장안으로 가는 길이지. 운문의 똥 막대기. 운문 큰 스님에게 어느 스님이 물었다. 무엇이 부처입니까? 큰 스님은 말했다. 간시골 마른 똥 막대기이다. 청빈의 삶을 사는 운문 큰 스님이 부처가 똥 막대기라고 표현한 것은 다음과 같다. 운문 스님이 거름으로 쓰려고 막대기로 똥물을 짓고 있었다. 마침 한 스님이 나타나 무엇이 부처입니까? 하고 묻는 것이었다. 운문 스님은 똥 막대기를 치켜들고는 이것이 부처라고 대답하였으니 간시골 화두가 태어난 것이다. 이런 종류의 화두가 여럿이 있는데 조주 스님께 한 스님이 물었다. 무엇이 청정한 가람절입니까? 조주 선사 말하길 두 갈래로 머리를 따 올린 소녀이다. 누가 그 가람에 사는 사람입니까? 조주 선사 말하길 두 갈래로 머리를 따 올린 소녀가 아이를 뱄구나 라며 비비꼬아 대답하였다. 닭 벼슬처럼 꼭 치켜들어야만 시선이 향해가는 고약한 심보를 지닌 줄 본인은 알고나 있는가. 불법을 구함은 기특한 일이지만 눈앞에 두고도 보지 못함은 애석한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래도 엎어지고 넘어지면서 향해가는 애절한 간절함만이 목전의 부처를 보게 되리라. 마음도 아니요, 부처도 아니며 물건도 아닌 그것. 남전 큰 스님에게 한 스님이 물었다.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설하지 않은 법이 있습니까? 남전 큰 스님이 대답했다. 있다. 그 스님이 여쭈었다. 사람들에게 설하지 않았던 법이 무엇입니까? 남전 큰 스님이 대답했다. 마음 심도 아니요, 부처 불도 아니요, 물건 물도 아닌 그것이다. 조주 선사가 발을 씻다. 스님께서 처소에 이르러 막 발을 씻는데 임제 스님이 찾아와 물었다. 무엇이 조사가 서쪽에서 오신 뜻입니까? 마침 발을 씻고 있었소.
임제 스님이 가까이 와서 귀를 기울여 듣는 시늉을 하자 스님께서 말씀하셨다. 알았으면 아는 것이요. 몰랐거든 다시 입을 열지 않는 것이 어떻겠소. 임제 스님이 소매를 떨치고 가버리자 스님께서는 30년 동안 행각하다가 오늘은 남을 위해 잘못 주석주석을 내렸구나 하셨다. 어디에 허물이 있다는 것인지 화두적 관점에서 살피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도솔 삼관 두솔 삼관 도솔의 세 가지 관문. 도솔 스님은 세 개의 관문을 설치하여 수행자들에게 물었다. 풀숲을 헤치고 그윽함을 찾는 것은 오로지 자성을 보고자 함이다. 바로 지금 그대의 성품은 어디에 있는가? 자성을 알고 나면 바야흐로 삶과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대의 눈빛이 땅에 떨어질 때 어떻게 삶과 죽음에서 벗어나겠는가? 삶과 죽음에서 벗어난다면 곧바로 가는 곳을 알 수 있다. 그대의 사대가 각각 흩어질 때 어디로 간다고 생각하는가? 공수내 공수거 신생 공수래 공수거 신생 빈손으로 왔다 가는 인생이여. 생종하천의 사양하처거 생종하철의 사양하처거 태어남과 죽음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가? 생야일편 부운기사야일편 부운멸 생야일편 부운기사야일편 부운멸 나는 것은 한 조각 뜬 구름이 일어남이요 죽는 것은 한 조각 뜬 구름이 흩어짐이로다. 부운 자체 본무실 생사거래 여겨연 부운 자체 본무실 생사거래 여겨연 뜬 구름 자체는 실실하지 않나니 나고 죽는 것 이와 같도다. 도교일 물상동노담연불 수엇생사 도교일 물상동노담연불 수엇생사 오직 한 물건이 항상 홀로 드러나 태연히 생사를 벗어났도다. 환회득시면저 일물 환회득시면저 일물마 이 한 물건 무엇인가? 이 무엇고 나옹선사.